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선생님이랑 요리 활동으로 우리 콩나물 기르는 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우리 친구들 콩나물 하면 뭐가 생각이 날까요? 그죠? 되게 다양한 음식들이 있어요. 콩나물 무침도 있고, 콩나물 국도 있고, 콩나물 불고기도 있고, 그쵸? 우리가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콩나물을 오늘 직접 길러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합시다. 선생님이 보내준 키트 안에서 재료들을 모두 준비해 주세요. 그럼 다 함께 준비물 확인해 봅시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준비해야 될 거는 우리 미리 불려놓은 콩이 필요해요. 우리가 콩은 기본적으로 어, 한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이상 불려주는 게 좋지만 조금 묵은 콩이라면은 오랫동안 콩을 불려주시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이 보내준 콩을 미리 사전에 다 불려놨을 거라고 선생님은 생각을 해요. 자, 그럼 이 콩을 가지고 다음 단계로 넘어갈게요. 콩을 보시면 여러 번 씻었을 건데 이렇게 열어봤을 때 상태가 좋지 않은 콩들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그런 콩들은 요렇게, 자, 요런 콩들은 제대로 싹이 나지 못하기 때문에 요런 콩들이 있다 그러면은 걸러서 빼주세요. 자, 보시면 요렇게 콩 안에 음, 상태가 좋지 않은 콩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천천히 콩을 모두 다 음, 상태가 좋은 콩으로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콩을 모두 다 골랐다면 다음으로는 선생님이 보내준 요 통을 준비해 주세요. 자, 여기 통에다가 우리가 이제 콩나물 콩을 올려가지고 콩나물을 키워보도록 할 거예요. 뚜껑을 열어서 이렇게 하얀 색깔, 네, 여기가 보이게, 단면이 보이게끔 해주시고요. 이 위에다가 이제 우리가 아까 걸러냈던 이 콩들을 올려볼 거예요. 자, 올리면서도 아마 아까 고르, 걸러내지 못한 콩들이 나올 거라서 우리 친구들 천천히 잘 펴면서 확인해 주세요. 이 과정에서도 상태가 좋지 않은 콩들은 이렇게 다 제거해 주세요.
자, 이렇게 콩을 고르게 펴주면서 우리 친구들 상태가 좋지 않은 콩을 모두 골라주세요. 자, 선생님은 요 정도만 한번 콩나물을 길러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으로는 그럼 우리 친구들 이 위에 수분을 적셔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선생님이 준비물에 준비했던 물을 준비해 주세요. 그래서 물로 촉촉하게 한 번 더 위에 뿌려주세요. 적셔주세요. 자, 여기까지 되었다면 다음부터는 너무 쉬워요. 이 위에다가 우리 준비되어 있는 천이라든지 얇은 천이라든지 아니면, 어, 집에 있는 이런 빨아 쓰는 타월 같은 거 있죠. 이런 거를 물에다가 적셔가지고 한번 짜주시고 이 위에다가 살짝 덮어주세요. 수분기를 유지하기 위해서예요. 자, 천을 덮어주고 난 후에는 이 위에 수분기가 마르지 않도록 이렇게 물기를 조금씩 뿌려서 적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충분하게 적셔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자, 수분이 어느 정도 되었으면 옆에 준비되어 있던 이 뚜껑을 꾹 덮어서 햇볕을 완벽하게 차단해 주시면 됩니다. 쉽죠? 우리 친구들 여기까지 완성 다 했나요? 오늘은 크게 어려운 그런 활동은 없어요. 다만 콩을 잘 골라내주는 거, 그리고 콩을 바르게 놓은 상태에서 그 위에 충분한 수분을 주는 거, 그것만 주의한다면은 크게 어려운 활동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선생님이 몇 가지 전달을 할게요. 콩나물 요렇게 만들고 나면은 이제 우리가 하루에, 음, 네 번에서 다섯 번은 기본 충분하게 물을 공급해줘야 돼요. 콩나물 콩에서는 물에 들어있는 영양분을 먹고 자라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매일 시간 체크해서 콩나물 콩에다가 물을 따라주면서 잘 자라라고 예쁜 말 한마디씩 꼭 해주면서 네, 예쁘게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의할 거, 절대 이 콩나물 콩에 햇빛이 들어가지 않도록 잘 보관해 주세요. 어, 햇볕을 받게 되면은 색이 조금 푸른빛으로 된다거나 뿌리가 얇은 건강하지 않은 콩나물이 네, 되니까 우리 친구들 꼭 주의해서 햇볕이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뚜껑 꼭 닫아서 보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활동은 여기까지고요. 선생님이 이제 앞으로 예쁘게 키워서 콩나물이 매일매일 성장해가는 얼만큼 변화가 나타나는지에 대한 기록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공유 함께 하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친구들도 매일매일 아낌없이 물을 주면서 사랑을 듬뿍 주어 예쁜 콩나물 우리 만드는 거 함께 나중에 공유하도록 합시다. 그럼 안녕.